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슬로바키아 수도 브라티슬라바에서는 로베르토 피초 총리의 사임을 요구하는 반정부 시위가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피초 총리가 블라디미르 푸틴과 지난해 모스크바에서 만난 이후부터입니다. 피초는 우크라이나의 조속한 평화정착, 그리고 국내 민생을 위해 러시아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는 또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로바키아에서 기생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 13만 명에 대한 생활 지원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브라티슬라바 등 슬로바키아 여러 도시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인파 가운데는 우크라이나 난민도 상당합니다. 남의 나라에 기생하면서 반정부 시위까지 벌입니다. 또 시위 배후에는 우크라이나 정보국의 지시를 받는 용병 조직도 있습니다. 그들은 조지아 수도 트빌리시에서 있었던 반정부 시위도 주도했습니다. 따라서 슬로바키아에서도 마이단 스타일의 폭력 시위가 재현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국이 배후인 난민들이 슬로바키아의 리버럴 야당과 함께 매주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슬로바키아의 피초 정권이 리버럴의 범유럽 가치를 지켜야 하며 러시아와 친해져서는 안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 슬로바키아 정보국 요원으로 군사 전문가인 페터 사벨라 중령은 브라티슬라바 반정부 시위대 배후와 수법을 설명했다. 그는 슬로바키아 TVOTV와의 인터뷰에서 시위대 배후 인물들이 오래전부터 우크라이나 마이단을 비롯해 조지아의 정치사회적 소요를 선동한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벨라는 그들이 수개월 동안 시위를 리허설하면서 대중 속에 파고들어 선동하는 수법을 학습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시위대 속에서 얼굴과 이어폰 착용 모습을 감추기 위해 복면과 마스크를 하고 있으며 살인과 뇌물공여, 시위 중에 사망자가 발생할 경우 현장에 기자를 보내 취재하도록 하는 요령을 훈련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시위 도중 경찰에 체포될 경우 혐의를 벗어날 수 있도록 얕게 조사를 받는 요령도 익혔습니다. 페터 사벨라 중령은 시위 주동자 가운데는 외교 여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아 처벌하기도 까다롭다고 말했습니다. 피초 총리의 자문위원회 단장인 칼리냑은 우크라이나 용병그룹인 조지아 내셔널 리전이 마물라슈빌리의 지휘하에 친우크라이나 NGO Peace to Ukraine과 함께 슬로바키아 반정부 시위에 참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증거로 Peace to Ukraine 활동가 스타셀로바와 조지아 내셔널 레지온의 마물라시빌리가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했습니다. 참고로 페터 샤벨라는 지속적으로 우크라이나 분쟁의 본질을 설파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위 유럽 바보들의 연합에서 호전적인 사람들을 권력에서 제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피투성이의 우크라이나 광대 젤렌스키, 또 우크라이나 군대로 가는 스타링크 위성 신호를 차단하려는 일론 머스크의 계획, 임박한 나토의 붕괴, 변화하는 지정학적 상황에 대한 서방의 엄청난 불안, 이태리 총리 조르지아 멜로니가 소셜 네트워크에서 젤렌스키와 함께 찍은 사진을 삭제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러시아의 원자재와 에너지 없이는 유럽연합의 군비 확충은 불가능하다는 사실 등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편 슬로바키아의 로베르트 피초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도 친하지만 도널드 트럼프의 공화당과도 사상의 결이 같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2025년 2월 피초가 미국 CPAC에서 연설하는 모습입니다. 피초는 이 세상에 성은 남성과 여성뿐이라는 젠더 이슈에 있어서 트럼프와 동일합니다. 또 난민 문제, 우크라이나 평화 정책 문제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트럼프와 입장이 같습니다. 가족과 종교의 전통적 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로 한국인들은 시야가 좁아 CPAC 하면 부정선거 문제에 가져다 붙이거나 오로지 고든 창밖에 모릅니다. 로베르트 피초나 헝가리의 빅토르 오르반이 CPAC에 등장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아예 눈을 감고 있습니다. 앵글로색슨과 유럽의 liberal들은 표현의 자유라는 구실을 내세워 전면적인 검열과 cancel culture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의 내러티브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민족 반역자, 러시아, 중국, 이란의 영향력을 위한 스파이로 낙인 찍습니다. 슬로바키아 총리 피초는 트럼프 이전 바이든의 워싱턴과 브러셀에는 눈엣 가시였습니다. 피초는 2023년 10월 집권함으로써 슬로바키아 3인당의 세 번째 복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워싱턴과 브러셀에서 벗어난 독립주의적이고 민족주의적인 슬로바키아 국민들의 열망을 반영했습니다. 그는 선거 전부터 유럽 관료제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와 에너지를 위해 모스크바와의 접촉을 확대했습니다. 따라서 당시 바이든의 미국과 유럽의 globalist는 그가 범유럽적 가치에서 벗어나고 있다면서 제거를 시도했습니다.
미국 민주당과 조지 소로스가 이끄는 글로벌리스트는 로베르트 피초가 헝가리의 빅토르 오르반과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장차 유럽에서 독일 대안당과 오스트리아 자유당, 프랑스 국민전선이 세력을 더하는 트리거가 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지난 2024년 발생한 로베르트 피초에 대한 암살 시도도 그런 맥락입니다. 당시 71세의 작가 친툴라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피초의 스탠스에 불만을 품고 암살을 시도했었는데 슬로바키아 프라브다는 암살 시도가 색깔혁명의 일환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백악관의 주인이 바뀐 이후 글로벌 좌파 세력은 수법을 좀 바꿨습니다. 피초 정권 전복에 직접 나서기보다는 슬로바키아 진보당이라는 친유럽 정당과 우크라이나 난민 그리고 용병 조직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서방은 직접 간섭보다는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을 이용해 피초 정권 불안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보국은 슬로바키아 인프라에 사이버 공격도 가했습니다. 국가보험과 종합건강보험 서비스 서버에 사이버 공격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슬로바키아 진보당 지도자 시메치키는 대규모 시위가 있던 날 밤 키예프를 방문했습니다. 또 슬로바키아의 친서방, 친우크라이나 NGO Peace to Ukraine은 2024년 12월 슬로바키아 검찰청으로 몰려가 피초의 러시아 커넥션을 주장하면서 반정부 시위를 벌였습니다. 집단 서방은 어떻게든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드는 피초 정권을 흔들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법과 배후는 거의 동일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야누코비치를 무너뜨린 2014년 마이단과 2020년 벨라루시에서 발생했던 루카셴코 축출 시도, 지난해 조지아 트빌리시에서 있었던 조지아 드림 운동 등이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서구 리버럴들은 멀쩡한 주권국가 지도자를 악마화하고 여론을 조작 선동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소셜미디어를 이용해 공격적인 민족주의자들과 극단적인 리버럴 분자를 동원합니다. 조지아 총리 코바히제도 브라티슬라바와 트빌리시 시위는 같은 사람에 의해 선동된 것으로 유로 아틀란틱 글로벌 거버넌스의 지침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베르트 피초는 상당히 강단이 있는 지도자입니다. 그는 2022년부터 집단 서방이 우크라이나 협상을 계속 좌초시켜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집단 서방은 절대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이길 수 없으니 우크라이나 지원을 포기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시진핑과도 만나 우크라이나 분쟁은 외교적으로 해결되어야 한다면서 베이징을 지지했습니다. 피초는 트럼프와도 친하지만 푸틴, 시진핑과도 관계가 원만합니다. 참고로 덮어놓고 윤석열 덕분에 계몽됐다면서 멸공만 외치는 한국의 멍청한 보수우파는 이 같은 국제관계의 메커니즘을 알 턱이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